안녕하세요. SCVzzang입니다. 자, 오늘은 Core코인 소식으로 제가 Core코인으로 크리스챤 온타니 명품 가방을 구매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자랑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한테 새로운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자, 얘는 자, 오늘 가방 구매한 가방 3개와 장지갑, 여성용 장지갑입니다. 이렇게 가방 3개 하고요. 지갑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가방마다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서 받아왔고요. 포장한 가방에 크리스찬 온타니라고 써 있는데 이 포장한 가방조차도 이쁘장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음에 드는 거 골라서 구매를 했고, 자, 이것은 인증샷입니다. 자, 이렇게 인증샷. 제가 사진을 찍었고, 자, 함께 동행한 분이 자, 이렇게 가방을 들고 크리스찬 온타니 회장님하고 이렇게 기념사진을 촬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매를 해 갖고 왔는데요. 자, 사실 이거를 모든 분이 다 구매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자, 크리스찬 온타니 회장님께서 K-Core 장학재단의 멤버이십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은 아직 mainnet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코어코인이 실시간 이체가 되지 않는 상황이잖아요. 자, 그래서 차후에 지급받는 걸 조건으로 해서 진행하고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불특정 다수에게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 그래서 이 K-Core 장학재단 내에 회원을 대상으로 회장님께서 선착순 100명에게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이 선착순 100명에게 현금 50만원과 나머지는 코어코인으로 명품 가방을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를 개최하셨습니다. 현금 50만원은 사실 가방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순수 비용 명목이고요. 그 나머지는 코어코인으로 지불합니다. 가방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만약에 200만원짜리 가방을 구매한다고 하면 현금 50만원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코어코인으로 차후에 지급하겠다는 지급 보증서를 쓰고 거기다 서명을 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가방의 가격에 관계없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현금 50만원을 내는 거고요. 나머지 금액은 전부 다 코어코인으로 지불하는 이벤트고, 이때 코어코인의 가치는 한 개당 최대 100만원까지 계산이 됩니다. 제가 한 개당 100만원이라고 하지 않고 100만원까지라고 한다는 이유가 있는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방을 구매했을 때 남는 차익은 반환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100만원까지 Core코인 한 개로 계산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150만원짜리 가방을 구매하는 경우에는 여러분이 현금 50만원을 내고 Core코인 한 개를 지불하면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뭐 더 계산할 게 없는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170만원짜리 가방을 구매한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현금 50만원 플러스 Core코인 두 개를 지불해야 하고, 이때 이거를 100만원으로 계산해서 그럼 나는 80만원이 남잖아 라고 계산하시면 안 되고요. 이 80만원은 반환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100만원까지는 Core코인 한 개로, 그리고 100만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플러스 한 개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해하시나요? 그러니까 만약에 150만원짜리를 구매할 때도 현금 50만원 플러스 Core코인 하나인데 170만원짜리는 현금 50만원 플러스 Core코인 두 개를 지불한다 그러면 뭔가 계산이 이상한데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현재 Core코인은 어쨌든 공식적인 가격은 아직은 0원이기 때문에 그냥 100만원까지 Core코인 한 개로 인정하겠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조금 아, 나는 두 개를 지불하기가 좀 손해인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나머지 현금 20만원을 추가로 지급하고 Core코인 한 개를 지불하셔도 무관합니다. 즉 170만원짜리 가방을 구매한다고 했을 때 현금 50만원 플러스 Core코인 두 개를 지불하거나 아니면 현금 50만원 플러스 Core코인 한 개 플러스 추가 20만원을 지급하고 170만원짜리 가방을 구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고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가방 3종과 여성용 장지갑 하나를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구매한 것은 그래서 총 가방 한 개당 현금 50만원이기 때문에 총 150만원과 그 다음에 Core코인 6개를 지급하기로 하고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러한 이벤트를 개최해 주신 크리스찬 온타나 회장님께 일단 감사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가방을 만약에 구매하고 싶다 한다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불특정 모두에게 이런 이벤트를 하는 것은 아니고 K-Core 장학재단 멤버에 한해서만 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이 가방을 구매하는 이벤트에 참여를 하고 싶다 한다면 우선 K-Core 장학재단의 회원이 되셔야 합니다.
회원이 될 수 있는 문은 뭐 누구에게나 열려 있는데 이게 무조건 회원 가입한다고 해서 되는 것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그 특정 그 코어코인의 그러니까 일정량을 아마 기부를 한다는 조건이 아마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그 자세한 것들은 만약에 K-Core 장학재단 회원이 되고 싶다, 그래서 회원 가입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제가 더보기란에 K-Core 장학재단 이정용 사무총장님 연락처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연락하셔서 가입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문의하시면 될 거고요. 제가 듣기로는 그러니까 코어를 일정량을 기부하는 조건이거든요. 그 기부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크리스챤 온타니 가방 구매 행사에 여러분이 참여해서 가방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우선 K-Core 장학재단의 회원이 되어야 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 크리스챤 온타니 회사에 전화해서 본인이 나도 가방 구매하고 싶다 해서 가방이 구매가 되는 건 아닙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연고가 연관성이 없는 분에게 차후에 나중에 지급받기로 하고 먼저 가방을 드린다는 건 조금 무리수가 있다라는 건 조금만 생각해봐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뭐 간혹 그런 분들이 없지 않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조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자제하시고, 자, 어쨌든 이것도 하나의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만약에 자기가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우선 K-Core 장학재단의 회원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